여러분들은 power move 하면 어떤 나라를 떠올리시나요? 일본도 잘하고 옛날 같으면 이제 대한민국도 대표적인 이제 power move를 잘하는 나라였는데, 자, 요즘은 바로 이 베네수엘라입니다. 릴지 그리고 얼빈 그리고 마이티 제이크, 세계에서 진짜 제일 강한 power mover 세 명이 어, 베네수엘라 출신이죠. 자, 이천이십삼 년 작년 어, 레드불 비씨원 베네수엘라 결승전에서 얼빈과 그리고 마이티 잭, 제이크가 만났습니다. 엄청난 테크닉 싸움이 될 것 같은데 배틀 바로 한번 보러 가봅시다. 자, 마이티 제이크 vs 얼빈. 자, 왼쪽이 마이티 제이크고 오른쪽이 얼빈입니다. 둘이 사실 좀 어, 외모가 키는 차이가 나지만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베네수엘라 스타일. 근데 진짜 둘 다 정말 미친 테크닉을 보여줍니다. 테크닉적으로는 이제 마이티 제이크가 조금 더 뛰어나고 어, 어떤 이 배틀 능력 그리고 style move나 어떤 여유 같은 건 이제 얼빈이 굉장히 뛰어나죠. 지금 뭐 난리가 났죠. 이 친구들도 이 battle이 정말 재밌고 또 누가 이길지 궁금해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진짜 전 세계에서도 정말 power move에 관심 있는 분들이면은 궁금해할 그런 battle입니다. 누가 먼저 나오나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battle이 사실 좀, 어, 굉장히 즉흥적인 거기 때문에 사실 좀 부담이 있습니다. 실수할까봐 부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나가는 거는 사실 좀 더 불리하죠. 자, 모자를 돌렸습니다. 먼저 마이티 제이크 쪽으로. Top rock. 근데 마이티 제이크도 top rock 같은 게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요. 여유 있는. 와, 왼손 뭐 elbow에서 elbow로, chair에서 elbow로 올려서 굉장한 테크닉, 여유 있게 그냥 놀듯이 보여준 마이티 제이크의 move. 자, 얼빈입니다. 얼빈이 좀 더 이제 style move를 좀 다양하고 또 센스 있게 보여줍니다. 자, 바로 style move로 들어가죠, 역시. 여기에서는 이제 와, 오, 근데 큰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굉장히 어려운 기술을 보여주다가 좀 실수가 있었어요. 얼빈. 자, 이 세트를 계속 이어가는데 분위기가 살짝 예, 떨어졌습니다. 마이티 제이크. 자, style move. 와, 한 손에서 elbow를 내렸다가 다시 그 진짜 세계 최고의 테크닉을 보여주는. 오, 와, 대박. 지금 엄청 꽂으니까 바로 이제 얼빈이 치고 나왔죠. 사람들이 흥분할 시간을 주지 않는 얼빈의 작전. 잘했어요. 자, power move 연결 보여주는. 자, shoulder spin. 굉장히 멋진 기술. 근데 얼빈이 생각만큼 이제 어, 자기 자기 걸 잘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가 이렇게 되면은 지금 마이티 제이크가 굉장히 우세해요. 저는 이제 배틀 전에 사실 이제 얼빈이 좀 더 우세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왜냐면 style move가 더 다양하고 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지금 마이티 제이크도 조금 프리스타일적인 부분이 보입니다. 세 번째 라운드는 그냥 아예 그냥 레퍼토리 떨어져서 프리스타일을 보여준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라운드. 자, 얼빈. 와, air track에서 다리 잡고 역라인. 와. 세 번째 라운드는 지금 이제 얼빈이 가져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깔끔했어요. 지금 이제 에, 총 여섯 번의 라운드 중에 마지막 얼빈의 라운드가 가장 좋지 않았나. 그만큼 fresh했습니다.
El B-Boy Speed Kid representando San Estonia de los Altos, Venezuela, ¿ok?
마이티 제이크가 이겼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두 라운드를 더 가져간 마이티 제이크의 승리였습니다.